자, 흥아해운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백이십일 선까지 뚫려서 내려왔는데 다행인 거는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횡보를 하죠. 야, 이거 진짜 그러면 정말 중요한 지지라는 뜻인데 문제는 여기서 반등만 하면 돼요. 또 근데 어 뭐 오늘 뭐 아침 뉴스나 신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뭐가 떴죠? 이스라엘이 이제 라파 공습을 계속하고 있어요. 막 탱크 타고 움직이는 사진 그 영상부터 시작해서 엄청 지금 때리고 있어요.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또 하마스는 또 이란이랑 레바논 어 요런 쪽이랑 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어 분명히 또 홍해 리스크도 같이 생겨버리면은 뭐죠? 흥아해운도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오 나쁘지 않아요. 어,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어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죠. 아마 다시금 여기를 찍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원래 보통 요런 큰 봉이 만들어지면은 한 번은 찍고 내려오게 되는데 사실 빠져도 너무 많이 빠졌어요. 뭐 흥아해운이 누가 뭐 얘 작전주 아니에요? 어 맞아요. 작전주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기관이 좀 들어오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심하게 작전을 하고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흥아해운이 다시금 오천 원으로 가려면은 정말 크게 진짜 중동 리스크가 세져야 돼요. 근데 문제는 흥아해운이 오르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다른 종목들이 개박살납니다. 여러분들. 이 양날의 칼이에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런 긴장 상태만 고조를 시킨다고 하면은 얘는 얼마까지 올라갈까? 한 삼천이삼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사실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은요, 포기하세요. 어떻게 여기서 물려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있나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었어도 여기까지는 뭐 본전에서 다 털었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 얼떨결에 어쩔 수 없이 뭐 물렸다 치지만은 오천 원대에서 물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를 하고 계신 분들이 주식을 왜 하시는가, 저는 그런 뭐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할 게 뭐냐? 어차피 여기 뚫리면은 그냥 그대로 손절해야 돼요. 이천오백 선 뚫리면요 진짜 흥아해운에게 미래가 없어집니다. 다시 한 번 더 요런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오랫동안 안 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마지막 탈출 기회가 어떻게 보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평단가를 어떻게든 삼천이백 선 아래로는 만들어야 돼요. 삼천이백 선 아래로만 만들면은 최소 본전 이상에서는 혹은 약간의 수익을 보고서도 나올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 사실 또 우리가 여기서 백 퍼센트 몰빵을 해버리면 이것도 또 문제가 있죠. 주식은요, 어, 물타기가 가장 쉬운 종목 중에, 쉬운 투자 요소 중에 하나예요.
어, 진짜 항상 분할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오래 살아남고 수익이 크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의 수익은 다들 가지고 나오십니다. 이 지금 제가 아까 이걸 보여드렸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 거래원 분석이에요. 거래원 분석에서 보셔, 보시면 이렇게 지금 개인분들은 다 다시 팔고 있어요. 손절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생각보다 많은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또 웃긴 게요. 지금 이렇게 많은 매물 폭탄이 던져졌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매도세가 이렇게 강한데 양봉을 유지하고 있다? 어떻게든 요 지점을 사수하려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들은 이 선을 내주기, 내주지 않으면은 이제 어느 정도 수급이 붙어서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받아먹어가지고 지금 홀딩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가격을. 웬만하면 여기가 잘 안 깨질 거라. 어, 이 정도 매물, 매물이 나왔는데도 이 음봉이 만들어지지조차도 안 했다는 거 하면은 보통 이 정도 매물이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냥 쳐요. 근데 안 만들어졌잖아요. 어떻게든 이 가격을 사수하고 올린다는 강력한 의지가 나온 그런 이 수급 심리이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어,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손절은 이천오백 개시면은 하시긴 하시되 목표가는 삼천이백 원까지만 어, 보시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엄청난 걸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공개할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어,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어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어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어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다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자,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딱 십 분간 어, 수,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케이비아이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어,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어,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어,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브이아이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어, 브이아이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어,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칠, 팔 퍼센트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어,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세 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어, 아실 거예요. 또 이게 에이아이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일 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어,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어, 좋다, 엄청 짱짱하다.
어, 이 주식닥터 어플 어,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어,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어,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어, 올려놨습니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 번 더 써놨는데 어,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요쪽으로 간단히 숫자 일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어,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어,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어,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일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어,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어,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어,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어, 보시길 바라면서 어, <laughs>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